취저우란커배 결승 3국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의 바둑입니다. 이 바둑 결과 다 아시죠? 어떻게 된 내용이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초반은 이렇게 두는 진행이 많이 나오는 진행이고요. 다 일반적인 수들이라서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인공지능 시절의 바둑 그러면서 다 무난한 진행들인데요. 여기서 이 어깨 짚는 수, 이 어깨 짚는 수를 보고 해설장인 당이페이 구단이 야, 멋진 수, 이걸 진짜 두네요. 그러면서 신진서 구단의 강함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구쯔하오가 이제 여기까지 선수하고 우하기에 걸쳤을 때 원래 백이 여기 꽉 막아놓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상변에 진영이 아주 백이 두텁죠. 근데 신진서 구단이 여기 양걸침을 당했을 때 이돌이 공격을 당하잖아요. 그럼 이쪽에 흑세력이 있는데 공격당하는 게 싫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받아줬어요. 이렇다고 백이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흑이 여기를 나와서 끊고 싸우는 전쟁이 되는 건데, 원래 여기에서 흑은 이쪽을 두는 게 아니고요. 일반적으로는 여기를 두고 여기를 나와서 여기까지 밀면 그때 이런 식으로 두고 이제 바둑을 두는 게 일반적인데, 과감하게 여기를 꼬부렸거든요. 그러면은 잇고 한 칸 뛸 때 여기 나오면은 여기가 아주 복잡한 전투가 됩니다. 서로 끊고 끊기는 모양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한참 생각을 한 다음에 과감하게 이수를 뒀습니다. 블루스팟이에요. 근데 사실 이수가 맥점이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거지만 막상 두기가 어려운 이유는 요 단수를 친 다음에 원래 흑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단수 치고 잇고 여길 단수 치고 나오고 여길 두고 요렇게 요렇게 됐을 때 다음에 여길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길 이으면 요렇게 나와야 되는데, 백돌이 하나 둘 세 개가 찢어져 있고요. 흑돌 하나 둘 셋 네 개가 찢어져 있는데 뭐 하나 서로 간에 잡히면 이게 난리가 나는 복잡한 바둑입니다. 근데 이게 쌍방간의 최선이고요. 이렇게 두는 걸로 이제 잘 타협을 보면 백이 약간 유리한 정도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근데 백이 약간 유리하다는 것은 덤이 7집 반이기 때문에 약간 유리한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복잡하죠. 일단 백돌은 3개고 흑돌은 4개의 곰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3개와 4개의 곰마 싸움이 흑이 너무 불리하다고 생각했는지 구쯔하오 구단이 여기서 복잡한 수를 피해서 이렇게 꼬랑지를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유리해졌죠. 그리고 여기를 나가고 그 다음에도 사실 지금 요거 약간 꼬랑지를 내려서 한 집 정도 손해를 본 건데, 이 다음에라도 흑이 여기를 두고 여기 연결할 때 이 두 점을 잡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날일자를 오고 여기를 이제 이돌 살리면은 요거 두고요. 이렇게 둬서 이 흑도를 살릴 때 여기를 밀어오면 이제 흑도 이쪽 살리고 이렇게 바둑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걸로 흑이 한 두 집 정도 불리하고 두는 거예요. 약간 불리하죠. 그렇지만 뭐 두 집 불리하다고 원래 한 집 불리하게 출발한 건데 한 집 깎였다고 승부가 나는 건 아니니까 흑은 한 요 정도로 둬야 되는데 구쯔하오 구단의 이수가 좀 오버입니다. 더군다나 신진서 구단이 여기 들여다봤을 때 이수도 너무 과하죠. 여기도 너무 과합니다. 이쪽으로 뒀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나오니까는 신진서 구단 여기를 늘고 여기를 뚫어서 여기를 두니까 이제 대책이 없어요. 여기서부터는 솔직히 흑이 어떻게 받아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고민 고민하다가 구쯔하오 구단이 이렇게 있고 이도를 다 상변을 다 죽이고 두는 거로 바둑이 되면서 이 장면에서 불과 한 50수 조금 더 둔 상황인데 신진서 구단이 벌써 한 5집 유리해요. 굉장히 유리한 거죠. 그래서 야, 이거는 거의 들어왔다. 근데 이게 너무 조금밖에 안 뒀어요. 그리고 문제는 구쯔하오는 굉장히 빨리 뒀습니다. 반면에 신진서 구단은 완벽한 승리를 찾다 보니까 시간을 좀 많이 썼어요. 요게 하나의 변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쯔하오 구단이 한 칸 뛰었을 때 여기 지킨 수도 블루 스팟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사람 바둑이니까 이게 중앙이 좀 걱정되면 이 정도 두는 거로도 족한데 뭐 이거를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 여기 뒀을 때 이걸 지켰으면 여기를 두어 놓고 뛸 때 이쪽을 중앙을 두는 게 더 좋은데 중앙을 밀었죠. 여기 뛰니까 이게 걱정되는 거예요. 원래 인공지능은 그냥 이렇게 아예 두라 그러고 상변 여기를 어디를 두면은 깎아 나가는 걸로도 흑이 나쁘다. 100에 역시 한 4, 5집은 좋다라는 겁니다. 상변 100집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이거를 안 두고 여기서 또 움직여 왔는데 사실 여기까지도 괜찮은 게 구쯔하오 구단이 이수가 좀 많이 무리수예요. 원래는 이렇게 막고 하변을 키우는 쪽으로 둬야 여기에 차이가 좀 줄어드는 건데 이게 무리수라서 여기 한 칸 뛰어 들어가니까 흑이 집 만들 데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씌워왔을 때 붙였잖아요. 원래 구쯔하오 이쪽으로 두는 게 정수거든요. 근데 과감하게 여기를 뒀을 때 끊고 단수치고 이렇게 나왔잖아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잘 뒀어요. 이수도 좋고 여기 빈삼각을 두 개 유도해 놓고 단수 요거 하나 들여. 근데 요거는 조금 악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들여다볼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더 좋은데 뭐 실전도 약간의 문제는 있지만 뭐 큰 문제는 아니에요. 여기까지도 괜찮습니다. 여기다 두고 요 들여다보고 여기를 두면 보통 날일자로 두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사실은 이게 모양이 나빠서 이게 끊기는 수가 있어갖고 이 축이 안 돼요. 그러면 차이가 대폭 줄어드는 겁니다. 근데 이제 신진서 구단이 둔 여기를 두고 이 들여다본 수가 아주 좋은 수라서 다시 한 네다섯 집 정도 좋아요. 그래서 야, 이제 신진서 구단이 그냥 이겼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대목이었어요. 원래 여기서 구쯔하오 구단이 두기가 힘드니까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는지 엄청난 장고들입니다. 여태까지 구쯔하오가 굉장히 빨리 뒀기 때문에 여기서 거의 한 30분 가까이 장고를 했음에도 구쯔하오가 시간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시간을 벌어둔 게 유효했는데요. 원래 여기는 이렇게 나와서 끊던가 아니면은 뭐 이런 데를 붙인다든가 이런 게 이제 정수인데 그래도 한 네다섯 집 불리해요. 그러니까 구쯔하오가 이런 수들 정상적인 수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인내의 한 수를 둡니다. 그리고 신진서 구단 여기를 지켜서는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튼튼해져서 신진서 구단이 이겼나 보다 싶었는데 원래 여기서도 이제 흑은 이쪽을 두던가 아니면은 뭐 여기 끊던가 뭐 이런 게 정수인데 이런 걸 안 하고 느닷없이 여기서 여기 붙이는 응수타진을 해왔거든요. 여기가 중요한 장면인데요. 그냥 이렇게 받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3-3으로 지켜놓으면 이거 젖히고 받대어 끊겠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받아놓으면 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흑이 이걸 단수 치면 안 받아도 돼요. 이거 두 점 죽는다고 귀가 죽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이때 뭐 중앙 어디를 뭐 여기 어디 하나 지켜놓는다든가 그러면은 넉넉하게 이겼어요. 그러니까 흑도 이렇게 단수 칠 수는 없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오는 건데 이어놓고요. 여기 올 때 이렇게 두고 이렇게 빠질 때 막 이런 데 붙인다든가 해서 이게 차단이 되잖아요. 그러면 흑은 여기를 둬야 돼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그냥 여기 막았다고 할게요. 그때 이쪽을 둬서 뭐 이렇게 해갖고 잡으러 온다 하면은 이거 끊어갖고 흑이 잡혀요. 요 두 점 먹는다고 아무 소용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데 오면은 흑은 이쪽 못 두고 여기를 둬야 된다는 얘기인데 백은 요 두 점 주고 중앙 어디를 지켜서 여기를 공격하면서 살아나가면은 넉넉하게 좋습니다. 요거 살아나간데 여기에 밀어 올리면은 요 집 갖고는 이게 안 돼요. 요거 두 점 따는 것도 선수도 아니에요. 지금 많이 이겼거든요. 지금 한 네다섯 집은 넉넉하게 이기는, 다 최소 4집. 인공지능 계산은 5집 이상. 백이 유리한 상황인데 여기서 갑자기 빈삼각을 둡니다. 사실 여기에서 바로 역전된 건 아니지만 이 빈삼각이 모양이 안 좋잖아요. 여기서부터 신진서 구단이 착각하면서 이제 실수가 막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를 이제 둔 게 여기 귀의 뒷맛, 찝찝한 걸 노린 수인데, 사실 신진서 구단이 지금도 냉정을 되찾고 여기를 이으면은 그만입니다. 원래 흑은 요거 이으면 석점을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꼬부려야 되고요. 그때 이렇게 중앙을 살리고 여기를 밀고 이 넉점을 잡자고 할 때 이렇게 여기 이 백대만만 살면은 지금 백이 많이 이겼어요. 이런 거하고 서둘러서 끝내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냥 여기 젖히는 것도 굉장히 크잖아요. 그리고 여기 상변의 백집이 굉장히 커요. 흑은 집이 요거밖에 없는데 이거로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게 넉넉하게 이겨있는 상황인데 신진서 구단이 지금 귀를 보강을 하거든요. 귀를 보강하는 가장 큰 이유는 혹시 이런 데를 뒀을 때 흑이 여기를 움직이면 어떡하냐라는 거예요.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둘 때 요 빈 삼각을 꼬부리고요. 여기를 나올 때 요 입구자가 아주 묘수기는 해요. 근데 묘수는 묘수일 뿐 난리가 나는 건 아니에요. 수가 나긴 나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면 여기 두잖아요. 그러면 이게 패가 나죠, 귀가. 근데 이렇게 두면은 크게 안 되는 게 지금 여기 백이 도놨잖아요. 중앙의 석점을 잡아버리면은 바둑이 끝납니다. 여기는 이렇게 둬도 단수 칠 때 이렇게 치면 여기 패고요. 여기를 이으면 이렇게 패를 들어가는 건데, 딸 때 팻감으로 뭐 이쪽 어디를 뭐 여기를 둔다든가 여기를 뛰어나 들어온다든가 해서 여기만 박살을 내놓으면 귀가 백이 다 죽어도 백은 이미 상변에서 큰 실리를 얻었고요. 중앙이 두터운 순간에 귀가 이게 다 죽어도 여기 하변 흑집도 다 깨지는 거잖아요. 백이 많이 이겼어요. 이거 반면으로도 백이 좋습니다. 이거는 진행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가 나는 거를 걱정할 이유가 없었던 건데 신진서 구단이 수를 하나도 안 내주고 그냥 완벽한 승리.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조그만 빈틈도 허용해주지 않겠다 이런 건데, 이 옛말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고양이가 쥐를 물 때도 도망갈 틈을 줘야지, 쥐도 그 코너에 몰리면 고양이한테 덤빈다고 아무것도 수도 안 내주겠다고 여기를 지키니까 반격이 되는데 이게 대완착이거든요. 원래 흑이 여기를 바로 젖히면은 이 순간에 역전이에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구쯔하오도 흔들리죠. 사실 구쯔하오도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신진서만 그 우승을 눈앞에 두고 흔들리는 게 아니라 구쯔하오도 흔들려요. 여기서 이런 수가 사실은 실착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신진서한테 기회가 왔어요. 역전이 불발입니다. 이렇게 지켜놓으면은 백이 약간 좋아요. 이런 거 와서 잡으러 오는 게 잘 안 됩니다. 이렇게 두고 여기 이으면 여기 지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하나 이어놓고 받을 때 이렇게 나가면 잘 안 잡히는 모양이에요. 여기 끊으면 나가놓고, 물론 이 백돌을 꼭 살리겠다는 게 아니라 뒷맛만 남겨놓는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여기서 흑이 여기를 둬갖고 이 우변을 다 흑집으로 한다. 그럼 그러라고 하고 여기를 늘고 여기 받으면 이렇게 해서 요 좀 뒷맛 좀 남겨놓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를 몰아나가요. 이렇게. 물론 이렇게 두면은 요돌이 잡히지는 않아요. 근데 이렇게 돼갖고 이 백돌이 다 흑진을 다 뚫고서 살아나가잖아요. 살아나간 다음에 요걸 다 죽이더라도 요거 다 죽이더라도 이쪽 끝내기를 좀 할 게 있죠. 그리고 여기 상변을 다 깰 수 있죠. 그러면은 이거 허용하고 여기 허용을 해도 백이 한 두 집 정도는 유리합니다. 여기 귀도 아무 뒷맛이 없고. 근데 여기서 신진서가 이미 약간 냉정함을 잃었어요. 냉정함을 잃어서 이렇게 받았거든요. 모양이 나쁘죠. 일단 빈 삼각이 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구쯔하오가 여기를 밀었는데 요수도 악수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지금 냉정함을 잃었는데 누가 냉정함을 찾을 거냐. 여기 뒀을 때 또 다시 신진서한테 기회가 왔어요. 여기를 젖히고 이런 거 할 게 아니라 이쪽 어디를 잇는다든가 뭐 여기를 어디를 둔다든가. 그러면 여기 있는 게 굉장히 두터운 자리거든요. 그러면 다시 백이 좋은데 여기를 젖혀서 이거 단수를 치고, 요거 사실은 약간의 꼼수 같은 거예요. 뭐냐면 이런 걸 받아주면 이게 이런 식으로 젖혀갖고 흑이 걸려듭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걸 기대한 건데 냉정하게 중앙을 단수 치니까 바둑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리고 잇고 따내니까 중앙이 갑자기 흑이 엄청나게 두터워졌어요. 아까는 단수 쳤을 때 이게 나와서 둬야 되는 건데 빵 따내는 순간에 흑이 엄청나게 두텁습니다. 여기서도 아직 사실 바둑이 끝난 건 아니에요. 불리하지 않고요. 이쪽 어디를 지킨다든가 여기를 잇는다든가 여기를 지킨다든가 하면은 그냥 최소한 불리하진 않아요. 5대5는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거를 나오니까 사실은 여기서도 구쯔하오가 냉정을 찾고 여기를 둬서 이런 식으로 두어나가면 이거 살자고 할 때 살려주더라도 요거 선수하고 뭐 이렇게 젖혀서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요런 걸 두고. 그러면 단수 치고 여기를 뭐 요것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좀 깨긴 했지만 요쪽은 흑집이 어느 정도 살아있죠. 그리고 여길 나올 때 이렇게 두면은 결국은 안에서 살아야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살 때 흑이 그냥 여기서 이제 이렇게 끝내기로 가면은 이 흑집이 커서 다시 이미 이건 역전이에요. 흑이 좋습니다. 근데 구쯔하오도 계속 신진서한테 기회를 줘요. 서로 이미 냉정함을 많이 잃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를 못 두고 하변을 받아줬거든요. 이걸 두고 이것도 받아줘요. 여기 이거 좀 위험한 수거든요. 여기서 이걸 찌르고 들여다보고 막 이런 식으로 오면은 좀 위험해요. 근데 이거를 안 하고 구쯔하오 여기다 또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켜놓으니까 넘어갈 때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뛰던가 이 자리를 지켜놓으면은 백이 약간 우세합니다. 이건 뭐 반집 승부긴 하지만 최소한 불리하진 않아요. 반집이라도 백이 우세한 진행인데 갑자기 여기를 끝내 보강을 안 합니다. 여기를 중앙을 보강하면서 두텁게 만들면 백이 괜찮은데, 왜냐면 여기 하변을 다 깼잖아요. 근데 중앙을 도망을 가요. 근데 아직 구쯔하오가 이제 이쪽 어디를 두던가 하면은 구쯔하오 좋은 상황에서 이런 실수가, 요거는 괜찮고요. 요게 실수거든요. 이게 나오고 이게 쫓으면서 신진서 구단한테 기회가 이제 올라오래요. 여기 왔을 때 그냥 이쪽 어디를 두면 아직도 백이 괜찮아요. 여기를 잇는다든가. 근데 나가고 여기서 이 두 점 머리를 맞으니까 사실 여기서부터 약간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이거를 받고 여기 급소로 오면 이거 받고요. 그리고 여기 늘면 있고 이렇게 뭐 공격을 오겠지만 이렇게 하고 살자라고 하면 이쪽이 약점이 좀 있으니까 잘 안 잡히거든요. 여기 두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 끊는 거는 안 되죠. 이렇게 해놓고 이 붙여서 이 오른쪽으로 살아가는 거 하면 이거 아직 흑이 좀 좋다고는 해봐야 한 집 정도 차이입니다. 끝내기로 아주 긴 바둑이 이거 살아가는 순간에 이거 대마 안 잡히면 괜찮고, 설사 여기서 이게 이렇게 둬갖고 이게 다 죽는 상황이 올지라도 뭐 그냥은 사실 죽지 않습니다. 여기를 두어서 얘네를 괴롭힌다든가 아니면 이런 데 붙여서 좀 이 흑돌도 끊어질 수가 있잖아요. 요거를 빌미로 백대마가 요 귀를 다시 살릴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한 집 정도 차이예요. 근데 이거를 안 하고 여기 젖힌 수가 엄청난 실착이라서 이때부터 사실 불리합니다. 여기서 원래 제가 여기를 찔렀으면 요거 찔러놓고 막을 때 이렇게 두면 이렇게 받는 건데 요 교환돼 있는 게 큰 이득이라서 이거는 흑이 많이 유리한데 실전은 요 찌르는 걸 안 하고 그냥 요거 하나 해놓고요. 그리고 여기를 그냥 빠졌거든요. 여기서 신진서보다는 여기를 뒀으면 불리하지만 요거 찔러는 거 요 교환이 없잖아요. 그 상황에서 여기를 두면 흑의 최선이라고 이걸 하는 거고, 여기를 두면 받고요. 여기를 두어도 이거 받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받으면 이제 이쪽을 하는 게 있고요. 여기를 하는 게 있어서 지금 바둑이 좀 돼 있습니다. 이게 좀 바둑이 아직 그렇게까지 불리하지 않아요. 이쪽에서 좀 불리하긴 한데 이대만 이렇게 살아나가면 여기하고 뭐 이쪽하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둬서 이거 살아나갈 때 이쪽 뭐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살아나가면 아직은 좀 불리하지만 그냥 개가 됐으는 게 이게 처진 날 일자거든요. 근데 처진 날 일자를 안 두고 이 붙인 다음부터는 사실은 답이 없습니다. 이게 이제는 잘 안 돼요. 여기에서 이제 이걸 젖혔는데 여기서라도 사실은 이걸 받고 흑이 이제 이걸 찌르고 급소를 둬서 이거는 이제 아래로 둬야 되겠죠. 그리고 입구자 둘 때 이거 받고 이렇게 하고 또 뭐 이것도 단수 치고 이렇게 해서 이게 잡으러 오는 게 있긴 있는데 일단 귀는 살았으니까 이거 내버려 두고 여기 붙여서 어떻게 비비고 여기 비벼서 이 대마만 살면 불리하지만 그래도 대마가 살면 최소한 파국은 피했죠. 대마 산 걸 어떻게 사느냐의 내용에 따라서 백이 이길 수도 있는 그런 바둑입니다. 아직 그 절망할 단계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말도 안 되는 착각을 하는데 여기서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 붙이는 수는 너무나 터무니없는 착각이에요. 이거는 이제 아래로 받아주면 단수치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이게 중앙이 거의 연결되다시피 하면은 백도 괜찮다 그러는데 이렇게 받아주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구자와 여기를 있고 신진서가 착각한 건 이거 같아요. 여기를 두고 요걸 찌르고 여기를 둘 때 이걸 잡으면 이쪽을 둬서 요 흑대마가 못 살았다는 거죠. 물론 이런 게 있기는 있는데 이거를 만약 여기를 이런 식으로 받으면 여기 붙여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거 살려주더라도 뭐 어떻게 이쪽을 이득을 보던가 아니면 이거 찝는 수를 뒀을 때 이거를 이렇게 해갖고서 이쪽을 어떻게 비빈다든가 뭐 이런 거를 한 것 같은데 사실 이것도 잘 안 되긴 하지만 그래서 이 흑대마를 잡으러 가는 거에 마지막 승부를 걸어보겠다고 한 건데 이게 원천적으로 안 되는 게요. 이 단수를 먼저 치는 게 있어요. 그리고서 이을 때 여기를 찝으니까 빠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돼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냥 다 죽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위를 이었는데 넘어가는 순간에 따도 됐다는 거니까 흑돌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오른쪽으로 뭘 차단하고 이 흑대마를 잡으러 가는 수가 아예 없습니다. 그래놓고 여기를 이었더니 여기를 찌르고요. 그리고 여기를 막고 여기를 둘 때 이걸 두니까 이거 잡아버렸잖아요. 대책이 없는 게 이걸 따고 뭐 이렇게 두는 것도요. 여기다 두면은 잘 선수로 사는 게 잘 안 됩니다. 이렇게 두면은 뭐 여기서 이렇게 두면은 살았죠. 이렇게 두면 살았는데 이 백대마가 위험하니까 신진서 구단 생각은 이렇게 하고서 손을 빼고 이쪽 어디를 둬서 살아보겠다라는 건데 여기를 치면 죽었어요. 이거 둘 때 여기 찍고요. 요걸 두면은 여기를 그냥 밀고 들어가서 여기 A, B가 맛보기로 죽었고요. 여기를 치면 여기를 들어가서 따도 이렇게 치면 이걸 따면 여기다 와서 다 죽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칠 때 이거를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치면은 두 개 다 따니까 이걸 따야 되는데 이렇게 젖히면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안 돼요. 여기 먹여쳐도 이렇게 들어가면 죽었습니다. 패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패도 아니고 그냥 귀가 다 죽은 거죠. 이 대마도 지금 살지 못 살지 모르는 판에 아무것도 안 되니까는 뭐 이 귀가 죽는 순간에는 이 백대마가 산다고 쳐도 이게 생으로 다 죽었으니까 뭐 바둑이 안 돼요. 여기서 돌을 걷었는데요. 왜 신진서 구단이 막판에 폭주를 했는지. 굉장히 유리했던 바둑. 한때 승률이 90몇 프로라서 인공지능 절에는 끝났다라고 초반에 판정을 내렸던 바둑이거든요. 근데 너무 완벽하게 이기려고 두다 보니까 이제 구쯔하오 구단한테 도망갈 코너에, 그러니까 도망갈 길을 터주면서 구쯔하오를 몰아가면 구쯔하오가 그쪽으로 가다 보면은 집으로 한 네다섯 집 이겨 있는 거를 한치의 빈틈도 없이 코너를 몰아붙이니까 구쯔하오의 반격이 통해갖고 결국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뭐 신진서 구단 아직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올해 뭐 응시배도 있고 아시안게임도 있고 또 가을에 삼성화재배도 있죠. 근데 오늘과 같은 실수는 이제 더 이상 반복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아쉬운 패배, 바둑 팬들 분들도 실망이 컸을 텐데 그럴수록 신진서 구단 많이 격려해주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